기도드리시겠습니다. 모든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유림 공동체가 함께 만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1박 2일 동안 청도 화랑 풍류마을에서 청소년 수련회를 잘 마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으고 함께 동행하며 청소년들을 위해 기도하고 성경 공부를 하고 추억도 떠올리며 서로 사랑을 나누며 귀한 시간을 보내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볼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삶의 목적이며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항상 동행하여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지금 중환자실에 입원 중이신 이성애 집사님, 속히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의료진들의 손을 들어 깨끗이 치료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몸이 불편하신 김하옥 집사님, 윤기자 권사님, 박재구 집사님, 그리고 여러 성도님들 계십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고 얼굴을 보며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일부를 이 시간 정성껏 준비하여 드립니다. 주님 합당하게 쓰여지게 하시고 축복하사 유림 공동체가 든든히 서가며 풍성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 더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은혜 받고 위로와 도전을 받으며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순종하는 믿음을 얻게 하옵소서. 모든 시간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